미국의 대표적인 장수 애니메이션인 심슨 가족은 오랜 시간 동안 여러 미래 장면들을 그려내며 꾸준히 화제를 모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상상력의 산물처럼 보였던 설정들이 시간이 흐르며 현실과 묘하게 겹쳐지자 이 정도면 예측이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나왔죠. 물론 상당수는 우연의 일치에 가깝겠지만 몇몇 장면은 지나고 나서 보면 꽤 인상적으로 다가옵니다. 영상 후반부에서는 트럼프 가문과 암호화폐 시장의 움직임을 다룹니다. 트럼프는 미국을 암호화폐 강국으로 만들겠다고 공개적으로 밝힌 인물이며 이제는 정치가 아니라 비트코인 시장에서 하나의 세력을 구축하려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가문은 단순 투자 수준이 아니라 암호화폐 사업에 직접 뛰어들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플랫폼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며 비트코인을 미래의 전략 자산으로 보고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등장한 것이 바로 트럼프 코인입니다. 해당 코인은 출시 초기 대비 짧은 기간 동안 약 삼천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천 퍼센트 이상, 즉 삼십 배 이상 급등한 구간을 기록하며 시장의 강한 주목을 받았습니다. 정치적 인물과 서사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얼마나 강한 자금 유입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과 함께 트럼프 가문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어떤 방향을 그리고 있는지, 그리고 이 흐름이 시장 전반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특히 이천십오 년에 방영된 한 에피소드는 이천이십사 년 이후 미국 정치 흐름과 맞물리며 다시 회자되었습니다. 당시에는 가볍게 소비됐던 설정이었지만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기점으로 현실 정치의 방향성과 일부 겹쳐 보이면서 금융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도 다시 언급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을 거쳐 현재 이천이십육 년에 이르기까지 가상자산 시장 역시 굵직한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규제 기조의 변화, 정치적 분위기의 전환, 기관 자금의 본격적인 참여, 이티에프 확장 등 다양한 요인이 맞물리며 시장의 체질 자체가 달라졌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그 중심에서 꾸준히 언급되어 온 종목이 바로 리플입니다. 과거 에스이씨와의 법적 분쟁, 규제 리스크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이후 단계적으로 정리된 판결 과정은 리플 가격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여기에 알엘유에스디 발행 이슈, 제도권 결제 시스템과의 연결 확대, 글로벌 파트너십 강화 등이 더해지면서 기대감과 가격 변동폭이 동시에 커졌습니다. 일부 시장 분석가들은 여전히 리플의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고 평가합니다. 반면 다른 시각에서는 이미 상당 부분 기대 심리가 가격에 반영되었다는 신중한 의견도 존재합니다. 시장은 본질적으로 낙관과 경계가 함께 작동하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년 현재 리플은 어떤 단계에 놓여 있을까요? 최근 흐름을 보면 급격한 상승 이후 가격 조정이 나오고 다시 반등을 시도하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변동폭이 상당히 크지만 중장기 시각에서는 일정한 흐름 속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분석도 함께 제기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천이십일 년 알트코인 강세 구간과 지금을 비교합니다. 당시에도 초반 강한 상승 이후 깊은 조정이 나타났고 이후 비트코인 dominance가 낮아지면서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흐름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전개 과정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먼저 상승 흐름을 주도했고 이후 dominance가 점차 하락하기 시작했으며 알트코인이 일 차 상승 구간을 형성했고 중간 조정과 횡보를 거친 뒤 이 차로 강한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구조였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육 년 시장에서도 dominance의 움직임은 여전히 핵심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과거와 동일한 패턴이 그대로 반복될 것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지금은 이티에프 자금 규모, 기관의 전략적 참여, 규제 체계, 스테이블 코인 유동성 등 시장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훨씬 복잡해졌기 때문입니다. 리플이 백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전망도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접근해보면 해당 가격대는 시가총액 규모를 고려했을 때 막대한 자금 유입이 동반되어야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글로벌 결제 인프라의 실질적 확장, 대형 기관 수요의 지속적 유입, 사용 사례 확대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하는 수준입니다. 단순한 기대 심리만으로는 도달하기 어려운 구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불가능하다고 단정 지을 수도 없습니다. 시장은 종종 예상보다 과열되기도 하고 반대로 지나치게 위축되기도 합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가능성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에 따른 리스크까지 함께 고려하는 균형 잡힌 시각입니다. 특히 최근 고점 인근에서 진입한 투자자라면 가격 변동에 대한 부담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럴수록 감정에 휘둘리기보다는 체계적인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를 통해 평균 단가를 관리하고 손실을 제한할 명확한 기준을 사전에 정해두며 레버리지 사용을 최대한 자제하고 비트코인 dominance와 전체 시장 유동성 흐름을 지속적으로 점검하는 것, 이러한 기본 원칙만 지켜도 높은 변동성 구간에서 생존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단기 매매를 선호하는 경우에는 기술적 지표를 활용한 접근도 가능합니다. 다만 단기간 높은 수익을 노릴수록 손실 위험도 함께 커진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특히 초단기 차트 기반 매매는 방향을 잘못 판단할 경우 손실이 빠르게 확대될 수 있기 때문에 자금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시장이 사이클의 중반부에 위치해 있는지 아니면 후반부에 가까워지고 있는지는 각자의 분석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지금의 조정과 변동성 역시 시장 구조 안에서 반복되는 과정 중 하나라는 점입니다. 상승 국면에서도 조정은 자연스럽게 동반되며 조정 구간 속에서도 새로운 기회는 만들어집니다. 리플이 앞으로 어떤 흐름을 이어갈지는 아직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정치 환경, 규제 방향, 기관 자금의 움직임, 글로벌 결제 시장 확대라는 변수들이 동시에 얽혀 있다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결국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사람은 단기간에 가장 큰 수익을 올린 사람이 아니라 변동성을 견디며 지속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막연한 기대보다는 구체적인 전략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 위에서 판단하는 태도, 그것이 이천이십육 년 시장에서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말씀드리면 트럼프 대통령은 모두가 알다시피 암호화폐를 매우 좋아하고 이걸로 돈도 많이 벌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암호화폐 전략 비축을 위해 행정명령에 서명하며 전략적으로 암호화폐를 모으고 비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비트코인으로 굉장히 많은 돈을 벌고 있고 사실 가문 자체에서 대대로 코인 사업을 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트럼프가 설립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회사입니다. 현재 그 회사에는 트럼프의 아들들이 각자 자리를 맡아 성과를 내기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트럼프 가족들, 특히 아들들이 암호화폐 및 토큰 사업으로 실제 수익이나 자산을 취득했다는 보도는 여러 군데에서 발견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차남인 에릭 트럼프가 맡은 코인은 수이코인인데 이 수이코인을 담당하며 이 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경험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수이코인은 많은 투자자들이 졸업 코인으로 꼽았죠. 이 코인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었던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수이코인은 이미 지나간 거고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트럼프의 막내 아들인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사람은 외모뿐만 아니라 뛰어난 두뇌와 큰 키를 자랑하는 인물로 현재 코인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배런 트럼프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으며 그가 담당할 코인이 무엇일지 많은 시장 전문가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만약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본격적으로 지원을 시작한다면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펼쳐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미국의 자금들이 이 코인으로 몰려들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기사가 나오고 난 후에 투자를 시작하면 당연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 시장은 정보의 싸움이기도 하고 만만하지 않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 늦기 전에 이 기회를 여러분과 공유하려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암호화폐 전략 비축, 그리고 트럼프 가문이 설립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회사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에 대한 관심은 무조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 대통령의 가족이 직접 나서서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폭등이 일어날 가능성은 이미 기정사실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께만 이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만 고정 댓글에 문자 보내기 링크나 설문 작성 링크에 배런 오 탈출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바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배런 코인에 투자하는 금액이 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십만 원 정도만 투자해도 충분히 재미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에 불안해하는 분들이 많지만 배런 코인은 정말로 유일무이한 기회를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근 손실을 보셨던 분들은 빠르게 준비해서 정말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